です。豆腐です。はい。豆腐。はい。で、お豆腐の薬味とタレでございます。この中にこう入れてください。こういう感じで。はい。で、奥であのビュッフェ。
구워 먹는 건가 보다.
아, 여기 돌 위에다가 뭘 구워 근데?
어, 돌 위에다가 이거를 구워준 게 아닌가?
아, 다 구워 구운
구운 거 같은데?
근데 여기다 오리를 했는데? 그릴 피시?
따뜻하게 먹으라는 거 아니야?
아,
따뜻하게 먹으라는 거야.
음.
와, 얼었어.
그 어머니 아버님 음료수 뭐 드실래요? 주스.
저 오렌지.
오렌지? 아버님은요? 아버님 주스.
토마토도 있고 뭐 있는 거 같은데?
토마토 하나 오렌지 하나 가지면 되겠다.
네.
기가 막히네.
하나, 둘. 어머니 다리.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아이고, 잠시만요. 하나, 둘, 셋.
너, 너네도 찍어봐. 여기 너무 좋다.
저희도?
응. 어, 너네도 앉아 찍어.
하나, 둘, 셋. 오, 이쁘다.
야, 너네도
어머니, 아버님 보세요.
얼른 찍어.
어떠세요? 두 개 잘 나왔죠?
어, 어, 너무 잘 나왔다.
너무 예뻐요.
아,
예쁘죠?
찍어, 찍어. 얼른 찍어, 너네도 찍어. 여기
네.
찍는 거야?
여기 좀 뒤로 나와서 찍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속력이 이렇게 안 되네. 빨리 안 가네. 더 빨리 안 가, 저기. 슬슬.
아니, 이 물이 너, 너무 넓어서.
오빠 나와 보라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손 잡으시고 이렇게? 그쵸, 그쵸, 그쵸. 어? 하나, 둘, 셋. 아, 예쁩니다요.
어떻게 저리 가봐, 그냥 가.
가야지, 다시.
아, 뭐. 가운데 쓰세요, 가운데.
어? 여보, 엎어, 엎어서 찍고 뒤집어 찍고 사진밖에 더 없어. <laughs>
볼게요. 하나, <laughs> 웃으신데. 아, 예쁘다.
막 뛰어왔구만.
<laughs>
못 찍어.
<laughs> 춤 헐떡거리고.
나 이거 해보고 싶어.
너네도 찍어.
이거.
너네도 찍어.
아니, 아니. 아버님 이거 잠깐만요.
뭐?
이거 뭐.
한다.
어,
하나, 둘, 셋. 와! <laughs>
좋구만.
하나, 둘, 셋. 아, 예쁘다.
찍어, 이렇게.
너네도 찍어, 찍어.
우리 찍었어.
찍었어?
뭔지 찍어.
어머니랑 나랑 같이 찍고 오빠랑 아버님이랑 같이 한 장씩 찍어볼까?
어,
그래, 그래.
자,
찍어, 찍어.
기가 막히게 나오는 거야, 이렇게.
끝내준다. 맛있다, 진짜.
맛있어.
직접 그 가루를 갈아가지고 이렇게 끓여주는 거야.
그래.
맛있어?
너무 좋아.
같이. 이거 되게 예쁘지 않아요?
이뻐. 너가, 너가 지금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잖아.
응.
뭐든지 뭐 살림 보니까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더라.
예쁜 것 같아요.
내가 뿌리로만 싹이 튀어가지고 이렇게 이러니까 이 사람들이 오래 놓은 거야, 이거.
음.
이렇게 이렇게.
응.
어머.
아우, 왜 그래.
뿌리가 내려, 이렇게. 갖다 물에다 꼽아놓으면. 그러니까 이거 꼽아놓은 거야, 마냥으로. 이 집에 있는 거 이용해서 써먹어야지.
오, 다 버리지 않고 거기 안 집어 어떻게 해, 이 사람아.
젖었어?
아니, 아니, 그냥. 앉아, 물 적셔, 이렇게.
아,
끝내준다.
야,
물 엄마 그 해 젖어. 발, 발 있는데 물 젖어.
아, 잘해, 잘해. 아, 이거 한번 더 해주겠다. 아,
아, 아까워. 너, 놓고 하기 너무 아깝다.
이거.
응.
아, 진짜 이게 묻지 말고.
아유, 세상에 아깝다, 야. 너무 좋다.
응.
너무 좋아.
아주 이거지.
아들이야.
<laughs> 이거야.
그래, 그래. 그런 대로 다 찍어요.
응, 응?
지금 보니까 어디 괜히 그냥 열심히 말고.
응? 따봉.
따봉.
아보, 수고했어.
따봉.
<laughs>
그래서 아주 잘 찍어.
하나, 둘, 셋. 드셔보세요. 하나, 둘,
이거 뭐야?
あ、わかります、わか ります。
뭘 넣는 거야, 뭐?
食べるもんで十分で。あのもう。
오.
움직여? 움직이진 않네.
그 자비처럼 생긴 거네. 자비에서 돌리는 거네. 자비처럼 돌리는 거야. 어.
하는 거야.
도마 작동이 다 있어. 도마 작동이 다 있네. 이런 인형도 있어.
큰 건 안 판대.
뭐 있어? 귀엽구만.
귀엽다. 어때? 되게 귀여운 것 같아.
몇 포인트 있는 게 돼?
사만 원이 넘네.
아, 이치.
귀엽다.
끝도.
얼마나?
왜 우리나라에 있잖냐?
그래서 저런 저 매장 있는데 치즈 케이크만 팔아요. 저도 지금 여러 이런 거만 팔고 있잖아요. 여기서 온 거예요? 이건 뭐야? 간장병.
사과 이거 이거네.
야, 야, 다른 데만 먹는 것만 해도 하나 다 먹는다. 한 대만 먹는다.
어.
어우, 그냥 먹어도 그냥 되겠다. 응. 이거 먹어.
아.
응. 먹어봐.
그게 없다요?
없지? 일로 와. 아버지 어디 갔어?
사람이 사람이 집어먹느라 정신없다. <laughs> 그만 먹어, 나. 그만 먹어. 저거 집어먹는 것만 해도 다.
빠이빠이가 저를 치다보네. 자기 보고 하는 줄 알고.
어, 저거 인- 아 저거 슈퍼 고사리 떡 팠네.
어? 이거 팔까?
저거 아침에 나온 그런 거 아니야? 인절미 같은 거.
고사리?
고사리로 떡을 마차 고사리 떡이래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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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아침에 고사리.
아침에 그 고사리 이게.
응.
응, 뭐 만들더라고.
저기도 먹어보고 가야 되는 거 아니노?
보면서, 보면서 다 걸리잖아.
맞아.
그래 그래.
어?
운동해, 일단은. 운동이 하는 게 중요하다.
원래 사실은
<laughs> 먹는 게, 먹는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먹는 건 아침에 먹은 거 아직 배도 안 꺼졌어.
그쵸.
<laughs>
<laughs>
구경하고 가야 돼.
여기 이제 관광지 같긴 하죠.
응. 야, 여기, 여기 전부 다 모인 데야, 관광지가.
근데 이 정도면 진짜 한산한 거예요.
어, 여기가 복잡해.
복잡하죠?
얘도 봐. 손 들어. 손 이렇게.
야, 건강하게
야, 손 들어봐. 여기서.
물이 얼마나 깨끗해.
아, 떡볶이.
응, 물이 너무 좋잖아.
<laughs> 저희 같이 한번 찍어볼까요?
야.
저것을 돈 주고 사는 거지?
바닷물이랑 민물이랑 섞였어.
어, 그러니 봐, 봐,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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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있어, 그냥 아예.
어.
이게 겨울 되면 저기구나.
아, 반반 섞여 있구나.
이것이 쭉 돼 있는 게 봐, 절로.
그런가 봐요.
어, 물 깨끗하다, 야.
손 들어, 손 들어. 오케이.
그래.
열려
아이고.
왜, 왜?
이 머리 좀 올려, 이거 좀 앞에. 앞으로 올려.
괜찮아. 아이, 놔둬.
올려. 아, 얼굴이 안 보여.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아, 밥이 안에 들었구나.
네네네.
간장 간이 돼 있는지 모르겠다. 그냥 생밥이잖아.
안 됐어.
간이 안 됐지?
간이 돼 있어.
간이 돼 있다고 밥에?
여기 와사비 있거든요. 와사비 간장에 넣으셔서 같이 이렇게 찍어 드시면 돼요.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어머니 그릇은 이쪽에 있네요.
여기 한번 보자.
이거 간장인가 봐. 귀여워. 얼마냐고요?
이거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찌끈이가 맛있어. 간장에
어머니 이것도 되게 귀엽지 않아요? 여기는 이런 것도 있네 얘네는. 이게 왜 이게 이거 뒤집, 뒤집개처럼 생겼는데 집게로 돼 있어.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이건?
그것도 필요하시잖아요.